성령님의 힘주시고 또 위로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 위에 풍성하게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한국에 있는 한남대학교에서 교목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이어진 목사라고 합니다. 우리 호주 시드니 한인교회 가운데 가장 또 역사가 있고 또 신학적으로 깨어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 우리 시드니 제일교회에서 이렇게 주일 예배 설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감사하고 개인적으로 저에게 참 기쁨이고 큰 영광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호주 연합교회를 비롯해서 세계의 주요 교회들은 목회자들이 주일 설교 본문을 정할 때에 목회자 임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전통 중에 하나인 lectionary라고 하는 성서 일과에 따라서 설교를 할 것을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성서 일과를 따르게 되면 삼 년에 한 번씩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를 다 묵상하고 또 설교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전통입니다. 호주 연합교회의 성서 일과에 따르면 오늘 주일 예배 본문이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이 말씀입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으로 받은 은혜를 우리 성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무리들이, 즉 많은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서 예수님을 찾아 나서는 그러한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찾아 나섰는가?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갑자기 예수님께서 떡 이야기를 하시는가 할 수 있지만 요한복음 육 장은 일 절부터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즉 떡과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을 먹이신 기적 사건으로 시작을 해서 그 떡은 무엇이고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이 붙들어야 할 떡은 무엇이고 또 그 떡의 생명의 떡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가, 이것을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그러한 말씀들로 요한복음 육 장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병이어 이 사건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오병이어 스토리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기적 사건이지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예수님 앞에 나온 수많은 남자만 세었을 때에 오천 명, 그 자리에는 여성들도 있었고 어린 아이들도 있었는데 이들을 전부 다 합치면 이만 명 이상은 족히 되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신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먹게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부르게 배가 빵빵해지도록 그렇게 많이 먹고 그리고도 열두 광주리에 풍성하게 남은 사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매 학기마다 성경 공부를 개설하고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일 학기 때에 바로 요한복음으로 성경 공부를 진행을 했고 한 삼십여 분 정도 교수님이 그 공부에 참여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공부하던 날에 이 오병이어 사건을 다루면서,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고 또 열두 바구니에 풍성하게 남기신 그러한 기적이 일어났다, 이런 말씀을 나눌 때에 경제학을 전공하신 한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과거에는 논 한 마지기에 쌀 한 가마를 생산하면 굉장히 성공한 농사를 지었다고 그렇게 말을 하곤 했는데 요즘은 신품종으로 쌀이 개량이 되어서 한마지기에 그 과거의 네 배, 다섯 배 이상의 쌀을 생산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 국민이 배불리 먹고도 쌀이 남아 돌아서 이제는 오히려 보관하는 것이 더 큰 문제인 시대입니다. 한국 사회가 이런, 이러한 발전 또한 경제학적으로 보면은 오병이어 사건과 무엇이 다릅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교수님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생각을 하셨냐고, 이 성경 말씀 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사회학적으로 경제학적으로 이렇게 적용을 하고 해석을 해내셨냐고 칭찬을 해드렸습니다. 그 후에 제가 덧붙여서 드렸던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에 보면 표면적으로는 본문상에 그들이 풍족히 배부르게 먹고 열두 바구니에 남았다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지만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들이 저를 눈을 동그랗게 뜨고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로 하여금 그 남은 떡 조각을 다 모아서 열두 바구니에 모으게 하셨는가?
그것은 열두 제자에게 너희들 그동안 참 고생 많았다, 나중에 배고프면 이거 하나씩 뺏어 먹어라, 이러한 뭐 선물로 칭찬으로 주셨는가? 그것이 아니고 이것은 고대로부터 유대인들이 지켜온 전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켰던 그 전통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비롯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 한 뭇은 한 묶음을 말합니다. 한 묶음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우리가 배부르게 먹고 열두 바구니에 남았구나, 야, 이런 은혜가 있을까, 이런 축복이 있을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로 하여금 왜 그 남은 것을 모으도록 하셨을까? 일 세기, 이 세기에 초기 교회가 기록했던 많은 문헌들이 있는데 그 문헌들을 살펴보면 놀랍게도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을 이어받은 그 교회들은 성만찬 예배를 드리고 성만찬을 시행한 그 뒤에 반드시 남은 빵과 포도주를 모으도록 했습니다. 당시의 주일 예배는 물론 오늘날과 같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주일 일요일에 드렸습니다. 그러나 당시 일요일은 오늘날처럼 이런 쉬는 날 공휴일이 아니고 평일이었습니다. 일을 해야 되는 평일. 당시 교회 초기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는 물론 부자여서 일 안 하고도 먹고 사는 그런 성도들이 있었지만 대부분은 하루 먹고 벌어서 먹고 살아야만 하는 그러한 가난한 성도들이 참 많았다는 것이지요. 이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 일을 마치고 허겁지겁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찾아오면 이미 예배가 끝나고 또 성만찬이 끝나고 늦게 오는 때도 참 많았습니다. 바로 그러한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가 이 빵과 포도주를 남겨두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문서에 남아 있습니다.
또한 몸이 약하거나 병들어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예배가 마치면 집사님들이 그 남은 빵과 포도주를 들고 교회 문 밖을 나섭니다. 병원의 각 가정에 가난한 이들의 집에 그 빵과 포도주를 나눕니다. 한국은 지금 쌀이 남아돈다고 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좀처럼 줄지 않는 그 창고에 쌓인 묵은 쌀을 소비하기 위해서 때로는 막걸리를 만들고 소주를 만들고요, 쌀 과자도 만들어서 팔고 심지어는 누룽지까지 만들어서 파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옷이 남아돕니다. 먹을 것이 남아돕니다. 너무 많이 남아돌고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 살을 뺄 수 있을까? 이것이 고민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충분히 먹고도 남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면 이제 우리가, 우리 교회들이 감당해야 될 몫은 무엇이겠는가? 요한복음 성경 공부가 마치고요. 우리가 이미 우리는 남은 열두 바구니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드렸더니 교수님 중에 한 분이 동의를 하시면서 우리가 받은 그 남은 것들을 의미 있는 곳에 썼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제안을 해 주셨고, 저희 대학에 관계를 맺고 있는 유진벨 재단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스티브 린튼 선교사님이 그 재단을 이끌고 계신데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기근으로 식량 문제로 고통받던 북한 주민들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재단이 시작이 되었고요. 현재는 식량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된 뒤에는 북한 주민의 결핵 문제가 또 큰 문제입니다. 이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결핵약을 보내는 그러한 귀한 사업을 하고 있는 재단입니다. 특별히 스티브 린튼 선교사님은 저희 대학의 초대 학장이었던 윌리엄 린튼 선교사님의 손자이기도 하고, 유진 벨 재단의 유진 벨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유진 벨 선교사님, 스티브 린튼 선교사님의 외고조 할아버지가 되시는데 그 이름에서 따온 음, 이름입니다. 보통은 성경 공부가 끝나면 한 끼 식사를 하면서 회식을 하고 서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그런데 종강기념 회식 대신에 밥값을 모아서 그 재단에 헌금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또 이곳 시드니에서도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다는 것은 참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입을 옷이 없어서, 변변한 치료약 한번 복용하지 못해서 신음하는 이들이 참 많은 그러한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 흔해서 잘 먹어지지도 않는 그 비타민 C 한 알 먹으면은요, 벌떡 일어나서 생생하게 뛰어노는 그런 아이들이 존재하는 선교 현장이 오늘날 세계 곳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전도를 한다, 선교를 한다라고 할 때에 그것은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은 단지 말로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배고픈 자가 있으면 그들에 가서 먹을 것을 주고, 아픈 자가 있으면 그들의 그 환부를 싸매어 주고, 애통하는 자가 있다면 그 뺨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고, 함께 그들과 끌어안고 함께 위로해주고 그들과 함께 하는 것, 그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비록 이민자로서의 삶이 고달프고 어렵지만 이곳 시드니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이미 남은 열두 바구니의 은혜를 입은 자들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통해서 또한 우리 교회가 이미 받은 그 은혜를 나누고 드릴 수 있는 곳은 어디인가 깊이 생각해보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그 귀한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특별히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감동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러한 놀라운 기적과 그에 따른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기까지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이 한 사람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요한은 바로 그 사람을 기록하고 있는데 누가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드렸는가? 어린 아이가 그것을 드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자녀들을 훈련을 시킵니다. 글을 읽지 못할 때는 부모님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들에게 읽어주고, 글을 떼기 시작해서부터는 스스로 읽게 하고 말씀을 받아 적게 하고 그 적은 것을 몸에 지니고 다니게 하고 읽고 외우고 실천하게 훈련을 시킵니다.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 아닙니까? 길을 가다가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 소외당한 사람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가서 도와라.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다. 이렇게 가르치죠. 그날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던 그 동산에 부모님 손에 이끌려 왔는지 아니면 친구 손에 이끌려 왔는지는 모르지만 이 아이가 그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배고파하고 또 지쳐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아이 가방 안에는 본인이 먹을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가 들어있지요.
식사 시간이 다가오자 본인도 배가 고팠겠지요. 그러나 굶주린 그 사람 자신의 이웃을 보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받았거든요. 작지만 내 것이라도 저들과 나눠야 되겠다. 바로 그 드림, 그 나눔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동산 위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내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이 아이의 선택, 그 결정 속에서 오늘 우리의 부모 세대가 따라야 할 이 세 교육의 비전을 봅니다. 우리 자녀들이 신앙의 훈련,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의 아픔을 무시하지 않고 보듬어 안아줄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인으로 자라간다면 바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 사회 가운데 저 북녘 땅에도 그 은혜가 또한 그 기적이 필요한 선교 현장에도 일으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비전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고 계신 것이지요. 저에게는 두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큰 아이는 딸이고요. 지금 하이 스쿨 십일 학년에 다니고 있고요. 둘째는 아들입니다. 하이 스쿨 구 학년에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집 좀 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둘째 아들이 하이 스쿨에 들어가면서 시험을 봤는데 성적표를 안 가져오는 겁니다. 분명히 시험 결과가 나올 때가 되었는데 안 가져와서 너 왜 안 가져오냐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직 안 줬답니다. 아니, 누나랑 같은 학교에 다니고 누나랑 똑같은 날 시험을 보고 누나는 성적표를 가져왔는데 너는 왜 안 가져왔냐 그랬더니 자기네 반은 아직 안 줬답니다. 다음 날 오늘은 왜 안 가져왔냐 그랬더니 선생님이 내일 준다고 했답니다. 그 다음 날 물어보니까 학교에 놓고 왔답니다. 그 다음 날 물어보니까 잃어버렸답니다. 줄 마음이 없는 것이지요. 벌써 부모 눈에는 어떠한 상황인지 빤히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춘기라는 이 중병에 걸린 아이 또 함부로 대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우리 크리스찬 부모들로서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오직 유일한 해결책, 기도잖아요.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네가 부모로서 너 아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훨씬 더 많이 그 아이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음성을 제 마음 가운데 들려주셔요. 그러니까 현재 모습, 현재 그 아이의 성적, 현재 상태만으로 그 아이의 가능성과 기대를 꺾어버리거나 미래를 재단하지 말아라.
또 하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그것을 가르쳐줘라, 이러한 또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주어진 그 현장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 반에서 일 등하고 성적 잘 받고 모든 과목에서 outstanding 점수를 받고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 제 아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주원아, 제 아들 이름이 주원입니다. 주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 마음으로 주원아, 하나님이 너를 참 많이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내 안에 엄청난 보석을 심어 놓으셨대. 그러니까 시험 성적 좀 안 나왔다고 실망할 필요 없어. 하나님은 네가 일 등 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정직하게 사는 것을 더 기뻐하셔. 그러니까 다음에 혹시 성적이 내가 기대한 것보다 조금 덜 나왔어도 엄마 아빠한테 솔직하게 보여주면 좋겠어. 그렇게 말하니까 아이가 눈물을 툭툭 흘리면서 거짓말해서 죄송해요. 공부 열심히 할게요. 그럽니다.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 또 시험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가져오라고도 안 했는데 성적표를 가져왔습니다. 딱 펴보니까 영어 일 등, 수학 일 등, 과학 일 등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그러한 기적은 없었지만 저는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가요, 지난번에 그 잃어버렸다는 그 성적표를 어느새 찾아와서는 새로 받은 성적표 두 개를 딱 비교하면서 아빠, 이거는 이렇게 내가 시험 봤어. 이만큼 올랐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거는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너무 어려워서 점수가 잘 안 나왔는데 그래도 내가 열심히 공부할게요. 본인 스스로 자신이 너무나 그 대견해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잘했다 하면서 꼭 안아줬습니다. 우리 이 세 교육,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 다음 세대에, 우리 교회에, 우리 사회에 미래가 달려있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으로 신앙의 훈련을 받고 자란 아이들, 그리고 시드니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또 한인으로서 한국어도 하고요, 영어도 하고 bilingual ability, 이거는 정말 우리 이 세들에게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놀라운 선물 아닙니까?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기다려줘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의 아픔을 보고 오병이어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그 기적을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잘 양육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에 맡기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그러한 다음 세대를 위한 비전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오병이어로부터 비롯 시작해서 주옥 같은 예수님의 그것에 대한 가르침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가 먹어야 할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생명의 떡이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무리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들은 나라를 빼앗긴 백성들이었습니다. 힘이 없는 백성, 먹을 것이 없는 백성, 그래서 배가 고픈 백성, 그 누구보다도 가장 현실의 떡이 필요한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 조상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아무리 진귀한 떡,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 만나를 먹었어도 그들은 모두 죽지 않았느냐? 그러나 여기에 영생의 떡이 있다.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떡이 있다. 바로 내가 그 생명의 떡이다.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 이것은 어떠한 의미이겠습니까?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 찢긴 살, 그것이 나의 죄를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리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말씀대로 살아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해야 하겠습니까? 경제학자에게 떡은 성공을 위한 재료일 뿐입니다. 공산주의자에게 떡은 많은 사람들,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 빼앗아서 없는 자들에게 나누어줘서 자기들이 원하는 그런 세상을 이루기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그 떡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떡은 곧 영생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소비되는 떡이 아니라 부와 성공과 명예를 위해서 이 세상에 쌓아놓아야 할 떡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안에 모든 인생 문제의 해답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 안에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성공과 진정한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오늘 우리들에게 이 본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계십니다. 비록 이민 생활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이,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고 나의 삶의 보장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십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돌아오는 한 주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승리하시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때론 지치고 외롭고 고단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오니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들의 삶 가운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